지난주에 제 상담실에 칠십이 세 되시는 한 어르신이 오셨어요. 들어오시자마자 하시는 말씀이 선생님, 저 은행에서 완전히 바보 취급당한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무슨 일이냐고 여쭤봤더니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십 년 동안 한 은행만 이용하셨대요. 정기예금도 그 은행, 적금도 그 은행. 그런데 우연히 옆집 친구분한테 이야기를 들었대요. 비과세 뭐시기라는 계좌가 있는데 세금을 하나도 안 뗀다고. 그래서 은행에 가서 물어보니까 직원이 그러더래요. 아, 그거요? 육십오 세 넘으시면 만들 수 있는 건데 여쭤보시지 그러셨어요. 라고. 이 어르신은 그 자리에서 기가 막히셨대요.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안내를 안 해줬다고. 그래서 집에 와서 계산을 해보셨대요. 지난 십 년 동안 이자로 받은 돈이 총 이천만 원 정도였는데 거기서 세금으로 나간 게 삼백만 원이 넘더래요. 알았으면 안 낼 수 있었던 돈 삼백만 원을 그냥 날린 거죠. 어르신이 저한테 이러시더라고요. 선생님, 내가 몰라서 손해본 건 내 책임인데 그래도 너무 억울해요. 은행에서 한마디만 해줬어도 됐을 텐데 라고. 그 표정을 보는데 제 가슴이 너무 아팠어요. 여러분, 이게 바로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모르고 계세요. 은행은 알려주지 않아요. 물어봐야 알려줍니다. 그것도 정확히 물어봐야 제대로 알려줘요. 저는 이십오 년 동안 시니어 금융제도를 연구해온 박사 정민호입니다. 현장에서 정말 수없이 봤어요. 억울하게 손해보시는 분들을, 아까운 돈 세금으로 내시는 분들을. 그래서 오늘은 딱 하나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비과세 종합저축, 이 계좌 하나만 알면 됩니다. 같은 돈을 같은 은행에 넣어도 어떤 분은 세금 영 원, 어떤 분은 매년 수십만 원씩 세금을 내요. 이게 말이 됩니까? 똑같은 돈인데 말이에요. 더 중요한 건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겁니다. 내년부터는 이 제도가 바뀔 수도 있어요. 대상이 확 줄어들 수도 있다고요. 그럼 지금 만들지 않으면 나중에는 만들고 싶어도 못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만들어두면요? 제도가 바뀌어도 여러분 계좌는 계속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한테 하나만 물어볼게요. 지금 여러분이 받고 계신 예금이자, 적금이자, 거기서 세금이 얼마나 빠져나가는지 아세요? 한 번이라도 확인해 보셨어요? 대부분 모르세요. 그냥 들어온 금액만 보고 아, 이자 들어왔네 하고 넘어가시죠. 제가 계산 하나 해드릴게요. 삼천만 원 있다고 쳐요. 요즘 금리가 한 사 퍼센트 정도 되니까 일 년 이자가 백이십만 원이에요.
근데 일반 계좌면 여기서 세금 십팔만 원이 빠져요. 실제로 받는 건 백이만 원이에요. 오 년이면 구십만 원, 십 년이면 백팔십만 원이 세금으로 나가는 거예요. 근데 비과세 계좌면요? 백이십만 원 그대로 받아요. 오 년이면 육백만 원, 십 년이면 천이백만 원 그대로 받는 거예요. 이 차이가 보이시죠? 아까 제 상담실에 오신 그 어르신 말씀드렸잖아요. 그분이 마지막에 저한테 이러셨어요. 선생님, 다른 분들한테는 꼭 알려주세요. 저처럼 억울하게 당하는 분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뭔지 아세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절반 이상이 그냥 넘어가실 거예요. 아, 그런 게 있구나 하고 끝. 다음 주에 은행 가야지 하다가 까먹고, 한 달 지나고 두 달 지나고 일 년 지나고, 그러다가 제도 바뀌면 그때 후회하는 거죠. 제발 그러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번 주 안에 은행 가세요. 딱 삼십 분이면 됩니다. 신분증하고 도장 들고 은행 가서 비과세 종합저축 계좌 만들고 싶다고 하세요. 끝입니다. 그게 다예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선택하셔야 해요. 계속 모르는 척하고 매년 세금 내실 건가요? 아니면 오늘부터 제대로 아끼실 건가요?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어떤 분은 일천만 원까지도 지킬 수 있는 돈이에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여러분 부모님, 형제분, 친구분들한테 꼭 공유해 주세요. 모르고 손해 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공유하셨으면 댓글에 누구한테 공유했는지 한 줄만 남겨주세요. 그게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왜 많은 어르신들이 이 계좌를 모르고 계신지, 은행은 왜 먼저 안내를 안 해주는 건지, 그리고 여러분이 정확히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얼마 전에 제 친척 되시는 칠십이 세 김순자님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김순자님은 은행 적금에서 이자를 꾸준히 받으시는데 본인은 이자를 받으면 그냥 원래 세금을 떼는 줄만 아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김순자님 계좌를 함께 확인해 보니까 매년 수십만 원이 세금으로 빠져나가고 있었던 거예요. 김순자님은 본인이 뭔가 잘못해서 그런 줄 알고 괜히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건 잘못한 것도 아니고 낭비한 것도 아니고 단지 비과세 종합저축이라는 제도를 모르고 계셔서 생긴 차이일 뿐이라고요. 제가 설명을 드리고 나서 김순자님은 바로 은행에 방문하셨어요. 그리고 계좌 여부를 확인하셨고 다행히 올해 안에 계좌를 새로 만들 수 있어서 앞으로 몇 년 동안 나갈 세금을 크게 줄이게 됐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는 일이에요. 여러분의 금융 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말이죠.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와 든든한 경제 생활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예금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이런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뒤에 나올 계좌 확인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비과세 제도와 직접 연결되는 부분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같은 돈을 같은 은행에 맡겨도 어떤 분은 세금을 하나도 안 내고 어떤 분은 매년 수십만 원씩 세금을 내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비과세 종합저축이라는 계좌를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의 차이예요. 지금부터 이 계좌를 모르면 여러분 통장에서 돈이 어떻게 새는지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먼저 가장 중요한 대상 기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대부분 가입이 가능해요. 다만 최근 몇 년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을 넘으면 가입이 제한됩니다. 국내 조세특례 제한 제도 자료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을 폭넓게 지원하는 구조가 유지되고 있다고 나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금융소득이라는 개념인데요. 이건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을 합친 금액을 말합니다. 제가 만난 육십구 세 박영호님 같은 경우에는 이 기준을 몰라서 본인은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하셨어요. 박영호님은 예금이 좀 있으셔서 본인은 금융소득이 많을 거라고 지레짐작하신 거죠. 그런데 실제로 계산해 보니 연간 금융소득이 천오백만 원 정도였고 충분히 가입 가능한 상황이었거든요. 또 제가 상담했던 육십칠 세 최순희 님도 비슷한 경우였어요. 최순희 님은 자녀분이 주식을 좀 해주셔서 배당금을 받는데 그게 금융소득에 포함되는 줄 모르셨던 거예요. 확인해 보니 배당금과 이자를 합쳐도 이천만 원이 안 돼서 가입이 가능했습니다.
연령과 금융소득만 확인하면 본인이 대상인지 바로 알 수 있어요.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시면 본인의 금융소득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금융소득 이천만 원 초과 여부는 최근 삼 년 기준으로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해만 잠깐 넘었다고 해서 바로 안 되는 게 아니라 삼 년 평균을 본다는 겁니다. 혹시 본인은 대상이 아닌 줄 알고 그냥 넘기신 적 있으신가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오해하고 계세요. 그럼 이제 세금 차이가 어떻게 발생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일반 예금이나 적금은 이자에 세금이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붙습니다. 그런데 비과세 종합저축은 영 원이에요. 전혀 안 떼는 거죠. 국내 금융기관 원천징수 자료를 보면 이 십오 점 사 퍼센트는 이자소득세 십사 퍼센트와 지방소득세 일 점 사 퍼센트를 합친 금액이라고 확인됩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삼천만 원을 연 사 퍼센트 금리로 일 년 동안 맡기면 이자가 백이십만 원 나오죠? 일반 계좌라면 여기서 세금 십팔만 사천팔백 원이 빠져나가서 실제로 받는 건 백일만 오천이백 원입니다. 그런데 비과세 계좌라면 백이십만 원을 그대로 받는 거예요. 한국은행 금융통계를 보면 실제로 시중은행 평균 금리가 이 정도 수준에서 형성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칠십삼 세 이영자님은 이자 백이십만 원을 받으면서도 세금을 원래 그런 줄 알고 매년 내고 계셨어요. 이영자님은 통장 정리를 하시다가 이자 입금 내역을 보고 의아해 하셨대요. 분명 백이십만 원이라고 안내를 받았는데 실제로 들어온 건 백일만 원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은행에 문의하셨더니 세금이라고 하시더래요. 또 칠십일 세 김철수님은 더 안타까운 경우였어요. 김철수님은 오천만 원을 여러 은행에 나눠서 예금을 하고 계셨는데요. 모든 계좌가 일반 계좌였던 거죠. 연간 이자가 이백만 원 정도 나오는데 매년 삼십만 원 넘게 세금으로 내고 계셨어요. 같은 금액을 넣더라도 비과세 계좌로 운용하면 이자 전액을 받을 수 있거든요. 여기서 명심하실 건 세금 절감액은 개인의 금액과 기간, 금리에 따라 달라진다는 점이에요. 금리가 높을수록, 금액이 클수록, 기간이 길수록 차이가 더 벌어집니다. 여러분은 이자에서 세금이 얼마나 빠져나가는지 체크해 보신 적 있나요? 한 번도 확인 안 해보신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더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요. 제도 변경 가능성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후는 기초연금 수급자 중심으로 대상이 좁아질 가능성이 정부안에서 제시됐어요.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세제 개편안을 보면 제도 연장 대신 대상 축소가 포함돼 있고 이는 국회 논의 후에 확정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금융위원회 자료에서도 비과세 종합저축 제도의 일몰 연장과 함께 수혜 대상을 조정하는 내용이 검토되고 있다고 명시돼 있어요. 그런데 왜 이런 변화가 생기는 걸까요? 정부 입장에서는 세수 확보도 필요하고 정말 필요한 분들에게 혜택을 집중하려는 의도가 있는 거죠. 기초연금을 받는다는 건 소득이 일정 수준 이하라는 뜻이니까요. 해외 사례를 봐도 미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도 고령층 세제 혜택을 소득 수준에 따라 차등 적용하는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칠십 세 정수진님은 예전처럼 아무나 가입 가능한 줄 알고 있다가 이 소식을 듣고 서둘러 계좌를 확인하셨어요. 정수진님은 기초연금을 받지 않으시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는 신규 가입이 어려울 수도 있다는 걸 알고 바로 은행에 가셨죠. 또 육십팔 세 강민철 님도 비슷했어요. 강민철 님은 내년에 가입하려고 미루고 계셨는데 제도가 바뀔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올해 안에 서둘러 계좌를 만드셨습니다. 변경 전에 계좌만 하나 열어두면 기존 계좌는 계속 비과세 혜택이 유지될 수 있거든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제도가 바뀌어도 기존에 가입한 계좌는 소급 적용을 안 한다는 게 일반적인 원칙이거든요. 다만 이 정부안은 국회 확정 절차가 남아 있어서 최종 내용은 변동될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두셔야 해요. 국회에서 논의 과정을 거치면서 내용이 조금 달라질 수도 있고 시행 시기가 미뤄질 수도 있습니다. 혹시 이런 제도 변화가 있는지 알고 계셨나요? 자, 그럼 이제 절세 효과가 얼마나 쌓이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세금 차이는 매년 반복되기 때문에 몇 년 뒤 누적 금액이 크게 벌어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연간 이백만 원 이자를 기준으로 보면 세금은 약 삼십만 팔천 원 정도 됩니다. 일 년이면 삼십만 원, 오 년이면 백오십사만 원, 십 년이면 삼백팔만 원이에요. 이건 단순 계산이고 실제로는 복리 효과까지 생각하면 차이가 더 벌어집니다. 한국금융연구원 자료를 보면 시니어 계층의 평균 예금 유지 기간이 칠 년에서 십 년 정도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만든 계좌를 오래 유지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금융감독원 통계에서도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의 예금 회전율이 다른 연령대에 비해 현저히 낮다는 게 확인됩니다.
제가 만난 육십팔 세 최민수님은 십 년 기준으로 약 삼백만 원 차이가 난다는 사실을 알고 깜짝 놀라셨어요. 최민수님은 오천만 원을 정기예금으로 운용하고 계셨거든요. 연금리 사 퍼센트라고 하면 이자가 이백만 원, 여기서 세금이 약 삼십만 원씩 나가니까 십 년이면 삼백만 원인 거죠. 최민수님은 바로 다음 날 은행에 가셔서 비과세 계좌로 전환하셨습니다. 또 칠십사 세 박영숙님은 더 극적이었어요. 박영숙님은 이십 년 전부터 꾸준히 예금을 유지해 오셨는데 비과세 제도를 모르셔서 지금까지 계속 세금을 내셨던 거예요. 계산해 보니 이미 오백만 원 넘게 세금을 낸 셈이더라고요. 장기 유지 관점으로 계산해 보면 효과가 더 명확하게 보이거든요. 특히 요즘처럼 금리가 좀 높을 때는 이자도 많이 나오니까 세금 차이도 더 커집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시중은행 정기예금 금리가 평균 삼 점 오에서 사 점 오 퍼센트 사이였는데요. 이 정도 금리라면 삼천만 원만 넣어도 연간 세금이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다만 금액과 기간이 달라지면 절세 효과도 달라진다는 점은 기억하셔야 합니다. 일천만 원을 넣으신 분과 오천만 원을 넣으신 분의 차이는 당연히 오 배가 되는 거죠. 그리고 금리도 계속 변하니까 지금 계산한 금액이 앞으로도 똑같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은 앞으로 몇 년 동안 받을 이자까지 계산해 보신 적 있나요? 한번 직접 계산해 보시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그럼 이제 실제로 가입하는 절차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신분증과 도장만 있으면 주거래 은행에서 간단히 확인이 가능합니다. 은행 창구 안내 기준을 보면 비과세 종합저축은 절차가 매우 단순하다고 나와 있어요. 복잡한 서류도 필요 없고 소득 증빙 같은 것도 따로 안 받습니다. 금융소비자 보호 가이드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고령 고객에 대해서는 상담 과정을 더 친절하고 자세하게 진행하도록 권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면 충분히 질문하시고 설명을 들으셔도 됩니다. 제가 상담했던 칠십사 세 강영희님은 은행에서 본인 명의의 비과세 계좌가 이미 있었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었어요. 강영희님은 몇 년 전에 만들었는데 잊고 계셨던 거죠. 확인해 보니 이미 계좌가 있었고 거기에 이천만 원 정도 들어 있었어요. 그래서 추가로 삼천만 원을 더 넣으실 수 있었습니다. 또 육십구 세 조영수님은 처음 가입하시는 경우였는데요. 창구에서 십 분 정도면 모든 절차가 끝났다고 하시더라고요. 상담 시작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육십오 세 이상 비과세 종합저축 가입 가능 여부 확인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그럼 직원분이 나이 확인하고 금융소득 조회하고 바로 안내해 주실 거예요. 만약에 이미 다른 은행에 비과세 계좌가 있다면 그것까지 확인해서 알려주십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여러 은행에 나눠 가입이 가능하지만 총합 오천만 원까지만 비과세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어은행에 삼천만 원, 비은행에 이천만 원 이렇게 나눠서 넣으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합계가 오천만 원을 넘으면 초과분에 대해서는 세금이 부과됩니다. 금융감독원 안내 자료에도 이 부분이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적금으로 하실 건지 예금으로 하실 건지도 선택하실 수 있어요. 적금은 매달 일정 금액씩 넣는 거고 예금은 한 번에 목돈을 넣는 거죠. 본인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주거래 은행에 가서 확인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정말 간단하니까 이번 주에 한번 다녀오세요. 여기까지가 비과세 종합저축을 모르면 돈이 새는 주요 이유들이었어요. 대상 기준을 모르거나 세금 차이를 몰랐거나 제도 변경 가능성을 몰랐거나 누적 효과를 계산 안 해봤거나 가입 절차가 복잡할 거라고 지레짐작했거나 이런 이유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혜택을 못 받고 계세요. 이제 이 내용을 조금 더 확장해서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부분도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올해 안에 반드시 체크해야 할 비과세 계좌 활용법을 하나씩 정리해 드릴게요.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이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먼저 기존 계좌 여부부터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미 만들어둔 계좌가 있다면 제도 변경 여부와 상관없이 계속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문제는 몇 년 전에 만들었다가 잊고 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조회가 필요합니다. 은행에 가셔서 본인 명의 비과세 계좌 존재 여부 확인 요청하시면 바로 알 수 있어요. 혹시 예전에 만들고 잊고 계신 계좌 있으신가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건 예금과 적금 중심으로 구성하라는 거예요. 노년층은 원금 보장이 되는 예금이나 적금 중심으로 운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일부 상품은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으니까 상품 설명을 충분히 듣는 것이 중요해요. 정기예금이나 적금 상품을 우선적으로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러분은 어떤 상품을 선호하시나요? 세 번째는 기초연금 여부를 체크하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는 기초연금 수급자 중심으로 대상이 좁아질 수 있어요. 다만 이건 정부 아니고 국회 확정 절차가 남아 있다는 점을 이해하셔야 해요. 그래서 올해 안에 계좌만 열어두면 이후에도 기존 계좌는 혜택 유지가 가능합니다.
기초연금 수급 여부 확인해 보셨나요? 네 번째로는 이자 발생 규모를 계산해 보셔야 해요. 본인 예금 규모에 따라 절세 금액도 달라지거든요. 인터넷에 나오는 예시는 금리와 금액이 모두 다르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본인 예금 기준으로 일 년, 삼 년, 오 년 세금 차이를 직접 계산해 보시는 게 좋아요. 본인 금액으로 계산해 보면 얼마나 차이가 나나요? 다섯 번째는 가족과 함께 확인하는 겁니다. 부모님 세대는 금융제도 변화를 놓칠 가능성이 높아요. 본인이 챙기지 않으면 아무도 대신 챙겨주지 않습니다. 연말 전에 부모님이나 배우자와 함께 은행을 방문해서 확인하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려요. 가족 중에서 이런 안내가 필요한 분 있으신가요? 여섯 번째는 금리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같은 비과세 계좌라도 은행마다 금리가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주거래 은행 외에도 인터넷 은행이나 저축은행까지 비교해 보시면 조금이라도 더 유리한 조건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만 여러 은행에 나눠서 가입하실 때는 총합이 오천만 원을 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해요. 일곱 번째는 자동이체를 활용하는 겁니다. 적금으로 운용하실 거라면 자동이체를 설정해 두시는 게 편해요. 매달 일정 금액이 자동으로 들어가니까 깜빡하실 일도 없고 꾸준히 모을 수 있거든요. 연금이나 월급이 들어오는 날짜에 맞춰서 자동이체를 걸어두시면 더 확실합니다. 여덟 번째는 만기일을 꼭 체크하는 거예요. 비과세 혜택을 받으려면 정해진 기간 동안 유지해야 하는 상품도 있어요. 중도 해지하면 혜택을 못 받을 수도 있으니까 만기일을 달력에 표시해 두시거나 은행 앱 알림을 설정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홉 번째는 서류를 잘 보관하는 겁니다. 계좌 개설할 때 받은 서류나 약관은 집에 잘 보관해 두세요. 나중에 확인이 필요할 때 찾기 쉽게 파일에 넣어 두시거나 사진을 찍어서 휴대폰에 저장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마지막 열 번째는 정기적으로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일 년에 한두 번은 통장을 확인해서 이자가 제대로 들어오고 있는지, 세금이 안 빠지고 있는지 체크해 보세요. 은행 앱으로도 간단히 확인할 수 있으니까 어렵지 않아요. 이제 오늘 내용을 전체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비과세 종합저축은 같은 예금이나 적금을 해도 세금을 십오 점 사 퍼센트 내느냐, 하나도 안 내느냐가 갈리는 제도라는 점입니다.
기존에는 육십오 세 이상이면 대부분 가입할 수 있었지만 앞으로는 대상이 축소될 가능성이 있어서 미리 계좌를 열어두는 것이 안전해요. 이걸 모르면 어떻게 될까요? 이자를 받는 만큼 매년 세금이 빠져나가고요. 제도 변경 후에는 신규 계좌를 만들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오천만 원을 넣어두고 연 사 퍼센트 금리를 받는다고 가정하면 이자가 이백만 원 나오는데요. 여기서 세금 십오 점 사 퍼센트면 약 삼십만 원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십 년이면 삼백만 원입니다. 이게 바로 잘못 관리했을 때 발생하는 손해예요. 반대로 이걸 알면 어떻게 될까요? 기존 계좌는 제도 변경 후에도 계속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같은 이자라도 절세 효과가 누적됩니다. 아까 그 예시로 십 년 동안 삼백만 원을 지킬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제대로 관리했을 때 얻는 효과입니다. 그럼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이번 주 안에 은행에 방문해서 본인 명의 비과세 종합저축 계좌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없다면 계좌를 하나 열어두시는 거예요. 계좌만 있어도 이후에 제도가 바뀌어도 기존 계좌는 혜택을 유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은행에 가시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육십오 세 이상 비과세 종합저축 가입 가능 여부 확인 부탁드립니다. 라고요. 신분증과 도장만 챙겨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존에 만든 계좌가 있는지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몇 년 전에 만들고 잊고 계신 분들도 많거든요. 제가 이십오 년 동안 시니어 금융제도를 연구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게 뭔지 아세요? 제도는 분명히 있는데 몰라서 혜택을 못 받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은행에서도 먼저 안내하지 않는 경우가 많고요. 주변에서도 잘 모르니까 그냥 지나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건 여러분의 돈입니다. 여러분이 평생 일하고 모은 소중한 돈이에요. 그 돈에서 매년 수십만 원씩 세금으로 빠져나가는 걸 그냥 두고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고요. 한 분이라도 더 이 정보를 알아서 손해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 분들이 놓치기 쉬운 또 다른 금융 혜택을 더 깊이 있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건강보험료 절감 방법이나 재산세 감면 같은 실질적인 내용들도 다룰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새 영상 올라올 때마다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특히 부모님께 이 영상 보여드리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공유하셨다면 댓글에 어떤 분께 공유하셨는지 한마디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묻고 싶어요. 오늘 영상 보시고 바로 은행에 가보실 건가요? 아니면 주말에 가족과 함께 가보실 건가요? 여러분의 계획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